2025년 단기 선교 일정과 사역 안내입니다. 멕시코 엔세나다 선교, 의료사역과 VBS, 몽골 선교, 빈민구제, 전도, 청소년 사역, 지역교회 사역, 캄보디아 선교, VBS, 전도사역, 영어 캠프, 마을 사역, 멕시코 엔세나다 선교, 가족 단위 선교로 VBS와 전도, 건축, 이미용 사역, 쿠바 선교, 목회자 세미나와 지역 교회 사역, 과테말라 선교, VBS 사역과 학교 사역, 전도 사역, 튀르키예 선교, 한국 문화를 통한 전도 사역, 지진 지역 구제 사역, 어린이 사역, 아리조나 국내 선교, VBS와 전도 사역, 페루 단기 선교, 영어 캠프와 VBS, 일본 선교, 노숙자 사역과 구제 및 전도 사역입니다. 이 모든 신청은 오늘부터 본당 앞 부스에서 할 수 있습니다.